조심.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니, 이쪽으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쪽으로 붙이자고? 이쪽으로 붙이자고?
And a Happy
파이팅! 가자. 일단은 텐트부터 먼저 치는 걸로 가겠습니다. 후, 둘, 허, 둘. 오늘은 레이사6 가져왔습니다. 네, 이 텐트가 좀 다른 터널형 텐트에 비해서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잘 안 들어가, 뭐가. 너무 춥다. 여기 지금 영하 몇 도야? 그러니까 영하 오늘도 하니까 5도, 지금 현재 5도, 6도 되는 것 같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땅이 엄청 얼어가지고 팩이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아주 귀엽게도 이런 총알팩을 구매해서 왔죠. 요 끝에가, 어? 나 1주 대비해가지고 쿠팡에 샀지. 포레스트 U의 15cm 총알팩.
샀냐니까?
언제 산 게 뭐가 중요해 지금.
말을 하고 사야지. 맨날 그렇게 몰래 몰래 하나씩.
이거 있어야 돼. 자, 박을 얼마나 잘 박히는지 한번 가보자. 총알팩이 얼마나 잘 박힐지 한번. 와, 기가 막히다. 잘 들어가 진짜.
어우, 조심.
조심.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돼.
안 껴져? 힘으로 하면? 빼지지가 않아?
그니까 니가 턱 쳐주면서 내가 뽑는다니까?
알았어, 내가 쳐줄게. 여기? 네.
응. 봐봐. 사장님 오셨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햇빛도 안 드는데 왜 햇빛 여기?
아, 근데 여기 좀 조용할 것 같아서.
아무도 없어요.
예?
어차피 조용해요.
아, 진짜요?
내일 때까지 아무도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아, 저기.
전 장박 손님들 주말에만 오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보다 놔두면은 고냥이 막 다 짚고 다 물고 가고, 텐트 조심하세요. 텐트 안에도 막 들어와요, 얘네들이. 배가 고프니까 이제 간들이 부었어요, 얘네들이. 먹을 거 절대 주지 마세요.
네.
절대 주면은 계속 몰려. 계속 달라고 안 가.
아, 그래요?
예.
네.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전화하세요 또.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됐어? 하나, 둘, 셋. 하다! 하다! 아, 됐다. 이쪽으로 눕혀. 하!
우리는 왜 맨날 이게 안 돼?
아, 이게 이 텐트가 좀, 그 사람들이 폴대를 자른다잖아.
1번!
아, 됐고. 아, 주웠다.
왜 그러냐, 맨날?
귀엽게 와주세요. 이건 수월하게 될 것 같다. 아니야, 씨, 개뿔. 팔자, 이거. 도저히 못하겠어, 이거. 제가 이쁜 것만 쓰고 할 때부터.
이쁜 거가 아니라 지금 네가 잘
잘 못하는 게 잘 못하게 생겼네, 저게. 영상 쓸 때는 음속으로 해서 사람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서 편집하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할 때만 기분 좋아.
그래. 진짜 기분 째질 것 같아, 이거 할 때. 오늘 이너 텐트를 다 뺄 거야. 오늘 저기 또 야전침대 세팅으로 할 거야. 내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내가 저기 한주월이니까 샀어요.
여자친구를?
예.
아니, 내가 갖고 싶은 게 크리스마스 선물이지. 자꾸 사달라고 기도한 적 없는데.
제가 넓은 걸로 야전침대 저기 하나 샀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왜? 마음에 안 들어? 이따가 보면은 생각이 아예 바뀔걸? 엄청 넓고 좋아.
아주 오래전에 이거 쓰다가 캠핑할 때 쓰던 거는 아니고 딴 데 좀 필요해가지고 이제 난로 사서 한조리님이 쓰시던 건데 계속 지금 안 쓰고 지금 방치돼 있던 거 오랜만에 좀 가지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심지도 교체를 안 하고 지금 가져왔고, 여기 유리관도 여기 백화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원래 이게 레인보우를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오로라 같이 레인보우가 없어.
그래.
유지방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나눠 먹자, 한 개.
콧물 안 나? 나 콧물 왜 이렇게 나냐?
콧물 나.
나? 자, 닦아.
쓰레기, 어디 쓰레기를 나보고 처리하게 만들려고 계속 수작업을.
아, 여기 있잖아. 유지방님, 반 나눠 먹자고 했는데 이거.
<laughs>
<laughs> 한 입 저 주고 쓰레기 저 처리하라고 주는 거. 짬 처리예요?
어떤 사이트는 아마존 2번 사이트인데 여기는 좀 약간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관리동이랑 그리 멀지도 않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관리동이고, 개수대랑 개수대도 뭔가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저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저희가 이제 추가한 개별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화장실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개별 화장실을 쓰면 이렇게 수건이랑 용품들을 매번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놔둬놓고 쓸 수 있고 좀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어서 저 개별 화장실이 있는 곳이면 저는 언제든 개별 화장실 추가해서 하는 편입니다.
오늘의 점심은 꼬치 오뎅입니다.
카고 컨테이너 이소가스 워머인데 이 워머를 해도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잘 안 돼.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잼못한 핫팩을 이렇게 싹 놓고 이렇게 해주면은 화력이 괜찮지. 핫팩 딱 놓고 이렇게 하면 딱 진짜 딱 안성맞춤인 거 너무 좋아.
약간 유지방님은 저거 카우 컨테이너 브랜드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
해보자. 난 카우컨테이너 브랜드 제품 너무 좋아. 진짜야. 너 그 모자 되게 잘 어울린다 진짜.
진짜로?
너무 귀엽다. 막 미칠 것 같다. 나 너무, 너무 귀여웠어 진짜. 내가 찍어줄게.
진심이야?
진심적이야.
끓는다! 그 포장마차 이거 꼬지 오뎅 먹은 지가 진짜 오래됐어.
내가 얼마 전에 기차역에서 오뎅 이렇게 파는 집이 있더라고.
어, 어. 너무 맛있다.
그 기차역에 그 오뎅 파는 집을 갔더니 오뎅 한 꼬지 요새 얼마인 줄 알아? 1,900원.
이거 하나에?
근데 이거보다 더 길고 그렇긴 한데 요새 한 꼬치에 저기 1,900원이야. 근데 이게 다야?
예. 아, 이거
이거.
10개 다 먹으면 이제 2차로 잔치국수 해줄게요.
아, 알았어.
응, 백화수복.
백화수부도 먹어보자.
응.
이제 추우니까 이렇게 백화수부 약간 사케 데워 먹듯이 그런 거지, 그지? 팍 온다. 그지? 끝내준다, 끝내줘.
끝내준다, 끝내줘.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야, 이렇게 먹는 술 독특하네.
아, 이거 좀 알코올이 좀 날라가야 되나, 끓이면서?
알코올 날아가면 술이야, 무슨. 그게 술이 아니지.
너무 알코올이 센데? 아, 이거 오뎅 자체가 진짜 맛있다. 약간 간이 돼 있고, 그치? 그리고 약간 탱글탱글하고. 식감이 엄청 좋아.
오뎅 너무 모자라는데. 솔직히 모자라지.
국수 먹을 거라니까?
국수 먹어도.
첫 술에 배부르려고 그러냐?
첫 술이 너무 맛있으니까.
그럼 국수 내 끓이자. 네, 소면을 챙겨왔어요. 100% 오뎅이 모자랄 거라고 할 유지방님을 생각해서 이제 2차로 소면을 넣어가지고 이 오뎅 국물에다 그냥
맛있겠다. 여기다가 이제 먹으면.
파스타 삶듯이. 아이고. 오, 찌개, 찌개.
파스타 삼투시가 아니라 그냥 님 마음대로 하신 거잖아요.
<laughs> 아, 이게 생각만큼 멋지게 안 되네. 아, 너무 덥다.
덥다야 춥다 난리네 진짜. 아우, 신생아도 그 한조리님보다는 덜 예민하겠어요. 아주. 아유.
많이 드실 거예요?
네.
오뎅 하나씩. 그래서 여기다가 고춧가루, 소금, 후추 넣어서 이렇게 약간 저희 참기름에다가 이렇게 했어요.
네.
무. 네. 김치.
진짜 맛있겠다.
그럴싸하지?
그렇지. 유부 진짜 많다.
이게 불었어.
국수보다 유부가 더 많은 것 같아.
유부국수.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국물을 넣어주시면 돼요.
먹어보겠습니다.
오뎅을 이렇게 빼놔야겠다. 괜찮아?
와, 진짜 맛있어.
진짜로?
아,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이거 무슨 어떻게 말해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와, 뭐 깜짝 놀란다 진짜.
무도 맛있지?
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와, 무는 나 지금 방금 생각했어, 여기서. 나 지금, 술 먹어서 더운가 봐. 나 지금 얼굴 빨갛지?
아, <laughs> 엄청 빨개.
<laughs>
<laughs>
뭐야, 근데. 너무 맛있어. 와, 미쳤나 봐.
와.
진짜 맛있다. 국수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어떻게 국수 할 생각을 했나 진짜.
그래.
아, 진짜 이거 누구한테 맛보여주고 싶은 맛이야.
국수 장사를 해도 될 것 같아. 그치?
와, 따뜻하네. 뭐 겨울 같지가 않다.
그래, 이제 더워, 더워.
자리 이쪽으로 하기 잘했다. 자, 이거는 플랜포티의 슈퍼와이드 야전 침대입니다. 집에서 이거 새 거 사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봤거든요. 그때 한번 해봐가지고 안 헤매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프레임이 총 이렇게 4개가 들었는데, 요거는 여기까지 빡빡해서 여기 들어가는 건가 싶었더니 이게 들어가는 거더라고. 이렇게 땅 힘을 처음에는 좀 힘을 좀 줘야 돼. 그래서 이러다 부러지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좀 힘을 줘야 되더라고. 이렇게 일단 한 개.
이거는 스킨에 들어갈 폴대, 그리고 요게 스킨인데 진짜 와, 장난 아니게 넓지. 스킨 완성됐고, 끼울 때는 요걸 이렇게 두고 탁 걸쳐주고, 탁 꼽혔으면은 여기에 탁 걸쳐주고, 이제 딱 걸렸거든요. 그럼 이렇게 힘을 딱 줘서 딸깍 할 때까지 힘을 좀, 된 건가? 된 것 같아. 그럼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고.
어이구.
부서진 거 아니지?
고장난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아까 어쩐지 딸깍 소리가 안 났어. 됐다. 됐다. 그러면은 완성. 아휴, 한지월이 꿀잠 주무시겠네.
아니 이거 맛있겠다.
응.
이거 얼른 해야겠다. 김치 넣어야겠다. 그냥 내가 넣어서 할게.
아, 김치를 거기다 넣는다고?
어.
아니 누가 마르게리타 그 저기 리조또에다가 그 김치를 넣고 하나?
<gasps> 누가 이렇게 윙을 많이 먹나?
근데 이거 너무 지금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불을 약하게 해, 그러니까.
아, 비주얼 끝내준다, 끝내줘.
끝내준다, 끝내줘.
식용유 뿌렸어야 되는 거 아닌가?
맞아. 고마워.
식용유 아끼다가 붕어빵 어떻게 됐었죠? 이게 지금
<laughs> 이게 망했어요. 어, 조심해.
부서졌다. 원래 부서져 있는 거잖아 이거 당연히.
어.
근데 이게 너무 많이 하니까 뭘 뒤집고 뭘 안 뒤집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순서대로 해, 순서대로.
순서가 어딨어 이게.
여기 요거 앞에부터 1번, 2번 이렇게.
아니야, 순서 없어.
저 간 좀 볼게요. 와. 아, 김치가 신의 한 수네.
킥.
응. 아니?
와, 니 예사롭지 않다.
<laughs> 맛있지? 이거는 토마토 미트볼 리조또. 케이크 어때?
아, 케이크 너무 깜찍하다.
이건 저희 집 근처에서 사온 눈사람 케이크예요. 너무 귀여워. 이거는 딸기 샐러드입니다. 위에는 리코타 치즈를 올리고 연유를 뿌려줬어요. 버팔로 윙 두 봉지예요.
두 봉지가 뭐 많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두 봉지 좀 많은 거 아니야?
많아. 이거
한 봉지는 간식으로 먹는 거고 우리는 지금 밥으로 먹으려고 그러니까 이게 다르지. 진판델.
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치킨을 한 박살 내봅시다.
너무 맛있다. 저는 치킨 부위 중에 날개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닭다리.
유지방님은? 그래서 우리 치킨 먹을 때 안 싸우잖아. 궁합이 좋아, 치킨 궁합.
너무 행복해. 저것도 이제 먹어볼까? 좋았어.
많이 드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무슨 맛이야?
좀 느글느글한 맛이, 내가 좋아하는 느글느글한 맛.
<laughs> 김치 넣어가지고 그 김치가 약간 그거 잡아주지. 너무 맛있다.
아, 잘했다.
그지? 고기 맛도 많이 나, 많이 나.
천재다. 아니 GPT 같다.
제가 맛잘알이거든요.
진판델. 진판델.
왜 얘가 중국술처럼 말해?
아니야, 프랑스처럼 얘기하는 건데. 진판델.
아니잖아. 발렌시아가 해봐.
아, 그 느낌 있는 거야.
발렌시아가.
발랑시아가. 발랑시아가. 잘하지?
어.
짠.
이렇게 자니까 좀 특이하다, 그치?
이거 약간 일산화탄소 중독인가? 난 세상 모르고 잤어. 눈도 엄청 부신데.
아, 맞아.
아, 빨리 사니까 너무 죄송하네.
그러니까. 너무 죄송하고 배도 고프고.
빨리 가자. 아, 일단 저희 늦잠 잤지만 사장님도 볼일 보고 하셔야 되는데, 아, 저희 때문에 좀 지장이 생기셨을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죄송합니다. 일단 내년에 또 캠핑하도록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다가 차가 이제 눈길을 좀 미끄러지면서 돌부리에다가 이렇게 조금 약간 박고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차 여기 지금 부서졌고, 여기도 지금 여기가 이렇게 뭐 덜렁덜렁거리듯이 이렇게 부서졌습니다. 그래서 캠핑 와가지고 이게 지금 뭔지 지금 이게, 지금 기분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많이 커다란 거 잘라줬어. 약간 뭔가 썩은 이빨 뽑아낸 거 같은 느낌.
그래?
너무 친절하셔서 감사하다, 그치? 감사합니다.